함께여서 고맙고 이해해줘서 고마워. 우리 같이 한 시간 참 많은 일이 있었지. 돌아보면 우리는 비슷한 거 하나 없지만 이렇게 노래할 때 세상을 다 가진 듯해.
수많은 길이 있고 다른 하루를 살지만 철부지처럼 좋아하는 것을 해보자. 때로는 흔들리고 우울할 때도 있지만 서로 의지하며 오늘도 행복하자.
힘든 하루 끝에서 주저만
좋았어요. 그냥 친구들 만날 수 있어서 좋았어요.
나 진짜 그만둘 거야, 형.
부리다가도
한글 학교 다니는 건 중요하다.
너의 눈을 볼 때면 뭔가 사라지는 것 같아.
한국말 못하면 가족들한테 불편하게 만들 수도 있다. 형처럼 졸업해라. 엄마랑 아빠가 나를 한글 학교 보내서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만나서 하지 않아
한국말 할 수 있는 게 proud하게 느낍니다. 사랑합니다.
즐거운 이름은 나를 가득하게 만들어.
아, 할 수 있는 만큼을 하면 더 좋은 결과가 나올 거야.
수많은 길이
졸업을 할 자격은 있다고 생각해요?
다른 하루를 살지만
네.
어떤 면이?
제가 열심히 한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철부지처럼 좋아하는 것을 해보자.
사 년 동안 계속 옆에 있고 웃어줘서 감사해요.
때로는 흔들리고 우울할 때도 있지만 서로 의지하며
엄마 아빠 매일 토요일에 어, 여기 한글학교까지 운전해줘서 감사해요. 사랑해요. <laughs>
오늘도
한국인이지만 한국말을 잘 못하니까 좀, 좀 어- 어스러워요. 한국인인데 한국말도 잘 못하고 한글씨도 잘 못 쓰고 속상해요. 좀 더 잘할 수 있었어요.
언제쯤 해볼 것 같아?
안 할 것 같아요. <laughs> 처음 어, 한글학교 시작할 때 받아쓰기를 했는데 빵점 받았어요. 슬펐는데 엄마가 계속 할 수 있다고 노력해서 삼 주 뒤에 처음 받아쓰기를 백 점 받았어요. 아, 독도. 독도 제일 좋아했어요. 웹사이트에 이메일을 보내서 한국 땅이라고 그렇게 할 거예요.
나 진짜 그만두고 싶어, 형. 재미도 없고.
재미없지만 힘들지만 우리 한국인이가 한글을 배우고 포기한 마음을 없이고 좀 더 힘을 내. 우리 아빠는, 우리 엄마는 밤 금요일날 제 한글학교 도와주고 숙제도 도와주고 우리 한글학교 데려주고 우리 엄마 아빠가 없었으면 졸업 못했을 거예요. 엄마 아빠 감사합니다. 우리 형은 제가 하기 싫을 때 억지로 하라 그러고 형이 저한테 한글학교 마음을 줬어요. 형 고마워.
지금에서는 진짜 달랐어요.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졸업하는 게 믿어지지가 않아요. 제가 한국인인 것은 저의 아이덴티티에 저를 다른 사람들한테 얘기할 때 그게 저의 큰 파트예요. 저는 한국 사람인 게 자랑스러워요. 끝내고 싶고 끝냈다고 말하고 싶고 부모가 계속 다니게 만들었고요. 후배들아, 나도 여기 오는 게 힘들었고 나도 너네들 같이 힘든 시간을 많이 지나왔지만 나는 해냈어. 너네들도 해낼 수 있어. 화이팅! 너무 힘들어도 구 년 동안 여기를 오게 만들어줘서 감사합니다. 제가 너무 힘들었어도 계속 저를 믿어주고 오게 해준 거 감사합니다.
힘든 하루 끝에서 표정만 둘이다가도
엄마 아빠 사랑해요.
너의 눈을 볼 때면 뭔가 사라지는 것 같아.
이모들이 미국 삼 년만 있으면 한국말 다 까먹는다고 해서 엄마 다니라고 해서 다녔어요. 이제 점점 까먹는 거 알고 있어서 좀 걱정했는데 한글학교로 조금 덜 까먹고 있어요. 다시 한번 해보는 느낌이에요. 왜냐면 한국에서 초등학교 삼, 삼 학년밖에 못 다녀서 좀 아쉽고 하지만 여기 와서 좀 더 많이 배우고 역사를 모르는 것도 많이 배워서 좋았어요. 대단히 괜찮았어요. 봤을 때 진짜 대단하다 생각했어요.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한국말로 얘기할 수 있고 저는 좋은 거라고 생각해요. 그냥 조금만 어렵지만 열심히 해서 졸업을 해봐 한번. 그러면 진짜 기분이 좋을 거야. 어, 엄마 아빠 같이 아, 이렇게 푸시해줘서 고마워요. 그 엄마 그 한글 학교를 하라고 해서 감사합니다.
서로
처음에는 엄마가 다니자고 그래서 다녔는데 그 다음엔 제가 다니고 싶어서 왔었어요. 어, 한국의 문화와 그런 역사를 처음 배웠으니까 점점 이렇게 더 흥미스럽고 더 이렇게 재밌어져서 그 다시 오고 싶었어요. 졸업 준비하는 거는 아주 힘들어도 뿌듯해요. 열심히 아리랑 연습이랑 사물놀이 연습을 하는 걸 이제 보여줄 수 있, 있는 마음이 뿌듯해요. 친구들한테 힘들어도 나중에는 정말 좋은 마음으로 졸업하는 게 아주 좋은 마음이라고 생각하고 포기하면 너무 아쉬운 마음이라고 말하고 싶어요. 우리 반이 매작과라는 과자를 다 같이 만들었을 때 기억이 제일 많이 나요. 엄마, 한글 학교에 저를 넣어준 걸 너무 감사하고 매주 아침 토요일에 라이드 주는 것도 너무 고마워요. 사랑해요.
재미한국인으로서는 당연하게 다녀야 되는 거. 코로나 때문에 이 년이나 잃어갖고 약간 뭔가 빠진 느낌이 들긴 해요.
음, 음,
만약 그거를 비대면으로 했다면 훨씬 재밌었고 훨씬 더 많이 배울 수 있었을 텐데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삼일절 매년 배웠기 때문에 약간 <laughs> 뇌리에 박혀있기도 하고요. 되게 우리 민족의 용기랑 끈기를 제대로 보여준 사건이었잖아요. 삼일절에 대해서 배우면서 내가 이 사람들의 이런 용감한 디엔에이가 내 몸속에 <laughs> 흐르는 거라는 생각에 자랑스러워져요. 지금 힘든 건 알겠지만 그래도 열심히 포기하지 않고 계속 다니다 보면은 추억도 많이 쌓여있을 테고 친구도 많이 생겨있을 테고 그리고 한국어 실력도 자연스럽게 많이 늘어있을 테니까 이왕 시작하신 김에 끝까지 달려서 속 시원하게 <laughs> 졸업해보시면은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화이팅! 엄마, <laughs> 그러면은 되게 지금까지 도와주셔서 감사했고요. 어, 제가 힘들어할 때 옆에서 잘 지도해주시고 도와주셔서 어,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아빠도 항상 옆에서 잘 든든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족 같은 존재 같아요. 친구들하고 선생님들하고 만나는 게 진짜 중요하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 많은 것들을 같이 해서 참 친하고 편하고 재밌고 정말 가족 같아요. 저도 한글 학교를 많이 다녀본 학생이고 이렇게 끝에 오니까 보람이 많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그 후배들한테 포기하지 말고 한번 끝까지 졸업해보라고 말할 것 같아요. 얘들아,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할 수 있을 거야. 어, 화이팅!
졸업할 자격이 있다고 생각해?
네.
왜?
음, 한글 학교를 다니면서 저는 최선을 다해서 집중도 하고 하고 제가 해야 될 걸 다 해서 이렇게 졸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많이 행복해요. 왜냐면 이제 아침에 일찍 안 일어나도 되니까 한글 학교 숙제도 덜 받으니까 참 행복해요. 에세이 쓰고 그런 게 제일 힘들었어요. 한글 학교의 생각이 제일 다른 것 같아요. 처음에는 한글 학교가 싫고 이렇게 아침 일찍 일어나는 것도 싫었는데 이제 더 해보니까 한글 학교에 가면 재밌는 것도 배우고 뭐 친구들이랑도 만날 수 있으니까 한글 학교의 생각이 바뀐 것 같아요. 엄마, 아빠, 한글 학교에 이렇게 오게 될 수 있는 기회를 줘서 너무 고마워요. 아침에 이렇게 깨우는 것도 참 힘들 텐데 깨워주고 너무 감사해요. 사랑해요.
가족 같은 존재예요. 한국은 제 피가 흐르는 곳이니까 집이고, 그리고 한국학교는 한글을 쓸 수 있는 곳이니까 가족이라고 생각하죠. 아무래도 독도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독도 살리기 프로젝트에서 독도에 관한 것들을 많이 검색하는 중에 엄청 이상한 기사를 봤어요. 한국에서는 독도가 전설 때문에 자기 땅이라고 주장하고 일본은 역사 때문에 주장한다, 막 그런 기사가 나왔는데 훑어봤더니 말도 안 되는 팩트들이 많아 있어가지고 너무 많아서 화가 난 것 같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더 열정적으로 독도를 살리는 뭐 프로젝트를 한 것 같아요. 제가 한글학교 다니기 전엔 제가 fully 미국 사람인 줄 알았어요. 왜냐면 미국에서 태어났고 미국에서 살고 있으니까. 한글 학교에서 한국에 대해서 더 깊이 알아가면서 제가 미국인이라기보다는 한국인인 것 같다. 뭐 내가 한국인이라는 것을 좀 깨달았다는 그런 변화가 있었던 것 같아요. 한국인이면 한국을 사랑해야 되잖아요. 저는 한글 학교를 다니면서 한국을 더더욱 사랑하게 됐고, 문화, 뭐 언어뿐만 아니라 역사도 많이 알아갔고 뭔가 더 친근해진 것 같은 기분이에요. 그래서 전 진정한 한국인이에요. 아이 후배들, <laughs> 이 선배처럼 끝까지 끈기 있게 학교를 다녀야지 이렇게 연예인처럼 인터뷰도 할 수 있고 멋지게 졸업할 수 있는 거야. 화이팅! 한글학교 선생님들 감사합니다. 저를 열심히 가르쳐 주셔서 엄청 고맙습니다. 엄마, 아빠 사랑해요. 짠! <laughs>
네, 이제 확인해 주세요. 마스크 턱에 걸치하는지 반응이 궁금하다, 그지? 네가 안 왔을 때 모르시 들어오세요.
Mai più così lontano, mai più
그동안 수고 많이 했어요. 선생님들은 모르고 계셔요.
Mai più senza il calore che ti scalda il cuore e
수업하면 돼. 근데 하면 돼. 수업에다 그렇게 했어요. 불러. 불러야지. 불러야지.
네, 우리 선생님 그동안 잘 가르쳐서 사랑해요.
mille giorni e mille notti senza capir, senza sentir, senza saper che non c'è niente al mondo, né bene più profondo, sei solo tu, soltanto tu.
알아야 돼요? 몰라요. 찾아봅시다.
Mai più senza la mano che ti scalda il cuore, mai più così lontano, mai più così lontano, mai più senza l'amore di chi ti ha aspettato. E mille giorni e mille notti senza capire, senza sentire, senza saper che non c'è niente al mondo, né bene più profondo, sei solo tu, soltanto tu.
선생님!
오, 아이고, 씩씩하고 멋지게 자라줘서 고마워요.
Senza la mano che ti scalda il cuore, mai più così lontano, mai più così lontano, mai più senza l'amore di chi ti ha aspettato.